안녕하세요. 저는 흥청망청 가소비 주부에서 절약생활로 다시 태어난 사십 대 주부입니다. 가소비의 삶을 살았을 땐 거실이며 주방 곳곳 쓰지 않고 방치만 해둔 물건들이 많았어요. 한동안 필요 없는 것들을 정리하고 소비 습관도 정리가 필요하다는 걸 느낀 후 요즘은 집밥을 열심히 하며 절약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고물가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저는 절약에 가깝게 살고 있어서 그런지 장보러 가면 물건 하나 고를 때도 이것저것 비교해가며 들었다 놨다 고민 또 고민하게 되네요. 절약에 관심이 많은 만큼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싼지 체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장을 어떻게 보는지 궁금해 하셔서 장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장 볼 때 가장 메인이 되는 음식을 먼저 담습니다. 오늘 저녁 바로 먹을 재료를 먼저 산 후 간식이나 필요한 것을 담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만 사고 마트를 나올 수 있다면 절약 초보는 벗어난 겁니다. 반 워킹맘이라 때때로 이, 삼 일의 장을 한 번에 보는 날도 있지만 필요한 그때그때 먹을 만큼 사면 훨씬 절약되고 남겨버리는 음식이 없었습니다. 사 인 가구 이상 또는 성인이 많이 포함된 가구원은 대형마트에서 대량으로 구매해서 소분해 먹는 것이 더 절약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절약의 정답은 없기에 여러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 나와 우리 가족에 맞는 장보기 방법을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요즘 귤이 싸고 맛있어서 아이가 손이 노랗게 되도록 먹고 있어요. 귤 껍질은 버리지 마시고 전자레인지나 주방 청소할 때 사용해 보세요. 매일 돌리는 전자레인지 청소 좀 해줘야겠어요. 십 분씩 두 번 돌립니다. 절약하면서 제일 먼저 끊어낸 것이 테이크아웃 커피인데요. 한 달에 한두 잔은 사 마시고 대부분 홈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남이 타주는 커피가 참 맛있었는데 그것도 습관이라 노력으로 뜯어고쳐 보니 사 먹는 커피도 아깝게 느껴지더라고요. 수증기로 차있는 전자레인지는 행주로 깨끗하게 닦아주면 됩니다. 절약이 막상 해보면 부지런해야 가능한 일이에요. 돈 쓰기 좋아하고 게으름의 끝판왕이었던 저였는데 절약을 하고 난 후 무척 부지런해졌습니다. 절약은 불편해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 조금만 움직이면 할 수 있는 일이더라고요. 꾸준히 절약 생활을 이어가니 마음가짐도 긍정적으로 변화되는 것 같습니다. 귤을 담았던 알코올수는 청소로 활용합니다. 기름이 많이 튀는 가스레인지 주변을 닦아주니 깨끗하게 잘 닦이고 좋네요. 미니멀 라이프를 알게 되고 주방 위 불필요한 물건들을 많이 정리했어요.
물건이 적으면 청소할 때 좋은 것도 있지만 다시 물건으로 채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서 더 좋아요. 비워내는 행위를 여러 번 했더니 물건 욕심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쓸데없이 즉흥적으로 사들이는 소비만 줄여도 생활비가 엄청 줄어들어요. 마찬가지로 음식도 넘치게 사지 않고 먹을 만큼 사는 습관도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오전에 주방일 하나 마무리하고 아이 학원비 벌러 나가봅니다. 저는 학원에서 행정알바를 하며 아이 학원비를 벌고 있습니다. 아이들 픽업일도 하고 있는데 어제 갑자기 비가 쏟아지니 타원에서 우산을 빌려주셨어요. 우산을 돌려주고 픽업 가려고요. 오늘도 열심히 발로 뛰어봅니다. 낮에 장봐둔 수육과 생굴로 저녁 호다닥 만들어요. 이번 요리쌤이 끓는 물에 수육하는 법을 알려주셔서 정석대로 하면 좋겠지만 늘 제멋대로 만들게 되네요. 퇴근하고 오면 일곱 시가 넘는데 남편도 퇴근 후 저녁 먹고 알바 나갈 채비를 하니까 제 마음이 항상 급해요. 집밥 절약을 하면서 부지런해지니까 신선한 재료를 장봐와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전에는 대형마트에서 카트가 넘치게 장보고 냉동실에 쟁여두기 바빴거든요. 한술 더 떠서 장보고 배달시켜 먹는 일도 많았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제철에 먹어야 별미인 생굴도 사다가 굴전도 해먹어 보네요. 할 수 있는 요리도 점점 늘어나고 요리 실력도 좋아지니 집밥이 힘들기만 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절약한다고 하면 못 먹고 아끼기만 하는 거 아닌가 싶잖아요. 저는 절약 후로 더 건강하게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절약을 아주 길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절약으로 건강을 해치는 일은 피하려고 신경 쓰고 있거든요. 영양가 있는 식단의 균형을 맞추려고 신선한 채소와 고기를 세일할 때 부지런히 사 나른답니다. 외식비 포함 식비 칠십만 원을 예산을 잡고 쓰고 있는데 외식 한번 하면 예산에 큰 구멍이 나기 때문에 큰 이벤트가 있지 않으면 건강한 집밥 위주로 먹고 있어요. 이번 요리쌤이 이 요리는 기다림이랬는데 남편이 밥 언제 주나 주방을 어슬렁거려서 초조하게 요리했답니다. 수육을 한 김 식히고 자르면 더 부드럽고 맛있댔는데 급히 썰어봅니다. 남편은 투잡으로 퇴근 후 대리운전을 하고 있는데 저녁이라도 건강하고 따뜻하게 줘야 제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오늘은 고정지출을 줄여보려 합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생활비 예산도 빠듯하고 월급은 그대로인데 교육비도 오르고 어디서 줄여야 하나 살림하는 주부라면 다들 같은 고민이시죠. 오랫동안 쓰던 통신사를 갈아타는 게 귀찮기도 하고 알뜰폰 요금제가 생소하기도 해서 계속 미뤘었는데 이번에 미련 없이 알뜰폰 요금제로 갈아탔습니다.
요금이 이만 원 이상 절약돼서 갈아탔습니다. 귀찮다고 계속 미뤘는데 고정지출을 줄일 걸 찾아보다가 통신비를 줄여야겠다고 생각했답니다. 요즘은 정보가 많아서 조금만 찾아보면 절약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은데 귀찮다는 이유로 계속 미뤄왔던 것 같아요. 나가는 돈 중에 줄일 수 있는 게 있으면 줄여야지 요즘 정말 내 월급만 빼고 다 오르니 바짝 아껴봅니다. 저희 부부는 소득이 높지 않기 때문에 절약을 선택했어요. 전에는 이런 생각 없이 남들만큼 먹고 쓰는 게 당연했거든요. 가계부를 일 년 넘게 쓰다 보니 남들 쓰는 만큼 쓰다간 노후에도 일자리를 찾아 다닐 판인 거죠. 우리 집 가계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나니까 아끼고 돈 모으는데 따라오는 귀찮고 불편한 것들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집밥을 하면서 새나가던 생활비가 줄어드는 걸 느끼니 집밥도 재테크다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콩나물값 아껴서 언제 돈 모으냐 하지만 콩나물값 아껴본 사람이 모은 돈도 잘 지키는 것 같아요. 가소비하고 지냈을 때는 푼돈을 정말 우습게 봤거든요. 절약하고 집밥하며 돈 귀한 줄 알게 되니까 녹아내리던 통장 계좌도 불어나더라고요. 매번 포기하고 실패해서 어렵게 느껴진다면 단순한 식비 챌린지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저도 챌린지 덕분에 식비 절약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단비 챌린지 사기 공지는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 열두 시 커뮤니티를 확인해 주세요. 식비 챌린지 하기 전에는 혼자 가계부를 쓰다 보니 귀찮음 때문에 배달의 유혹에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뜻이 맞는 분들과 매일 식비를 공유하다 보니 혼자 할 때보다 배달 외식도 줄고 식비 예산도 크게 오버하지 않게 돼서 절약이 전보다 훨씬 수월해졌어요. 그리고 더 좋은 점은 각자 절약하는 이유와 목표는 다르지만 같은 방향으로 가는 분들과 함께해서 그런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정말 많이 받게 되네요. 처음엔 제가 집밥 절약으로 돈 모아가는 기쁨을 구독자분들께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식비 챌린지를 시작했는데요. 삼 기까지 해보며 느낀 점은 모여주신 분들 덕분에 너무 좋은 에너지를 얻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가계부 쓰고 절약하고 싶은데 마음처럼 안 되신다면 같은 뜻을 갖고 모인 챌린지 환경으로 들어와 보세요. 배달 외식 비중이 많았던 때에는 파도 한 단 사서 썩혀버리는 일이 많았는데 요즘은 없어서 못 먹네요. 세일할 때 사서 갈무리 해두고 알뜰하게 다 먹으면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마도 절약의 맛을 알아버린 것 같습니다.
휴가 기간이라 여행 가요. 월말이라 가기 전에 냉장고 파먹고 가계부 마감했네요. 홀가분한 마음으로 떠나봅니다. 반복되는 일상에서 여행은 힐링 그 자체네요. 여행 경비는 연간비에서 지출한답니다. 예산을 짜서 가계부를 쓰면 돈 관리가 잘 돼서 갑작스런 지출로 생활비 빵꾸나는 일은 없어요. 돈을 기분 따라 즉흥적으로 쓰지 않고 계획적이고 합리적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커갈수록 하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많아져요. 돈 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돈이 인생의 목표가 되지 않고 수단이 될 수 있게 내년에는 열심히 돈 공부를 해보려고요. 다들 새해 계획 세우셨나요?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할 시기가 왔다니 시간이 참 빠르네요. 내년에도 열심히 절약하며 돈 모아 가봐요. 십일월 외식비 포함 식비는 육십칠만 팔천백오십이 원을 사용했습니다. 식비 챌린지를 하지 않았다면 절대 불가능한 금액이 아닐까 싶네요. 식비 포함 총 생활비는 백일만 구천오십일 원입니다. 생활비에서 오버돼서 백만 원 예산은 성공하지 못했지만 가계부를 쓰며 실천하지 않았다면 이 금액도 지키기 힘들었을 거예요. 예산 안에서 생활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집밥 절약하고 새해 맞이를 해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